강남중앙교회 교육국 친구들 샬롬. 오늘도 뭐야 모아 시간이 돌아왔어. 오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를 한번 배워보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2장 14절 말씀이야. 함께 읽어볼까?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목사님이 먼저 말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단어는 바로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야. 이 단어는 아브라함이 아들과 함께 모리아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할 때 일어났던 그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그 드릴 예물을, 어린 양을 미리 준비하셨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경험하게 된 거지. 내가 준비한 예물이 아니라, 내가 준비한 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양을 준비하셨음을 경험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었다, 이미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는 뜻으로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던 거야. 하나님께서는 계속 아브라함을 지켜보고 계셨어. 계속 지켜보고 계시며 미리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지. 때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없고 나랑 함께 계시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동행하고 계셔. 그리고 우리의 필요한 것을 미리 준비하고 계시는 거야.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삶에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다, 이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꼭 준비해 주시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분명 하나님이 목사님과 친구들의 길을 준비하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거라고 믿어. 아멘. 오늘 말씀이 이해가 되었다면 딱지를 역시 접어서 함께 저금통에 넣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특별히 튀르키예 아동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힘내고 우리 내일 만나.